우리가 무슨 대한민국 건설할 때 북 한 삽, 모래 한 삽 뭐 그런 적이 있어요.
음.
그런데 우리에게도 같은 민족이라 해서 집 주고 뭐 아, 국적을 다 준, 정말로 눈물이, 눈물이 날 정도죠.
음. 그러면 집 받고는 무엇부터 먼저 했습니까? 동네 구경도 했을 거 아니에요.
예, 우리 동네 운동장인데 다 주단 깔고 모든 예, 주단도 깔고 북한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어요.
아, 주단 깐 거? 아,
그게 함경북도 도 포항 경기장밖에 주단 깐 게 없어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뭐 동네 경기장이에요.
음,
동네 경기장에 주단 다 깔고 그걸 보는 순간에 아, 뭐 정말 하늘과 땅 차이지요.
그렇죠.
너무나도 예, 예, 예.
동네에도 이런 게 있다라는 거예요. 자그마한 동네에 있는데도 놀랍죠. <laughs> 그리고 또 뭐 산에 올라가 보고서는 또 어땠습니까?
어. 아, 그리고 우선 산림이 풍부해요.
음.
산림, 산림엔 나무가 그저 꽉 차 있고 북한 같은 거 다 벌거숭이에요. 그 뭐 산이라고 올라가면 아, 예.
진짜 나무라는 거는 보고 죽재도 없잖아요.
산림이 정말 우거지고 뭐 북한에는 무슨 나무가 없어요. 근데 여기는 그저 나무가 너무 푸르죠. 예.
지난번에 제가 티비에서 그냥 우연치 않게 들은 그 공익 광고 같은 그런 거를 들었는데, 여러분들의 신고에 의해서 소나무 한 그루를 살립니다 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네. 음, 음.
난 진짜 충격이었습니다. 죽어가는 소나무를 발견하면 신고를 하라는 거예요.
아,
그러면 그 소나무를 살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 진짜 저는 그 말에 진짜 뭉클했다는 거 아니에요. 와, 어떻게 소나무 한 그루를 살리려고 신고를 하라고 하냐. 근데 보니까 소나무도 영양제를 맞히는 거 알아요?
음.
영양제를 투입시킵니다.
아, 여기 와서, 여기 와서 작년인가 봤습니다.
네.
나무에 그런, 어,
소나무에, 나무에다가 영양제를 넣는다니까요. 죽어간다고. 아, 진짜 북한 사람들한테는 이거 정말 큰 충격이거든요. 나무가 뭐 사람이가 됐던 동물이 됐던 세월이 흘러서 나이 먹고 이러면 죽는 거는 자연적인 현상이잖아요. 아니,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예, 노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 신고를 하면은 나무에다가 영양제를 넣는다는 게, 야, 정말 큰 충격이었습니다.
음,
그, 그게 건조한 나무들이랑 여기저기 꽂아가지고 물을 투입을 시키더라고요. 에, 아무튼 뭐 북한 산이랑 우리 대한민국 산이랑 비교하면은 뭐 비교 자체가 안 되죠.
그런, 예.
예. 그리고 뭐 또 다른 경험은 하신 거 있어요? 사회 나와서?
사회 나와서 그 다음에 첫 직업을 얻게 됐어요.
음.
일터를 보니까 북한 작업장이라고 하잖아요. 북, 북한은 작업장은 여기가 작업장이 너무나도 깨끗한 거예요.
음. 음.
여기는 대한민국.
일하는데 시설들이 너무 잘 돼 있어서 보니까 그런 측면에서 북한하고 대비가 안 되는 거죠.
음.
그런 걸
음. 어떤 회사, 회사에서 일을 하셨습니까?
지금도 일하는 건 이 전기 제품 만드는 전기 회선 건물 안에 들어가도 너무나도 깨끗하죠.
아. 음.
일하, 일하는 뭐 작업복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음.
다.
음.
북한 같은 뭐 노동자들에 대한 그 뭐 권한이 있어요.
없죠?
뭐, 뭐 권리라는 게 뭐 있어요.
어. 음.
옷도 정말 한시하고 신, 신발도 아 너무나도 예, 그렇죠.
다 자비로 그냥 개별적으로 자기가 그냥 알아서 입는 거지.
예.
여기처럼 뭐 건설 현장에 가면은 꼭 지켜야 될 뭐 규칙이라든가 이런 게 있다든지 없어요.
아, 그렇지. 예, 예,
음. 여기는 유니폼 입는 회장도 얼마나 많습니까?
예.
그럼 그 안에 들어가서 사실, 사실 대한민국도 뭐 건설 현장이라든가 아니면 뭐 노동자들이 일하는 그런 공장이라든가 이런 데 가보면은 그래도 조금 그늘질, 그늘진 곳에는 좀 지저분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죠.
예, 예, 그렇죠.
근데 막상 일을 해보면 안 그렇잖아요.
아, 아니, 사람들 자체가 깨끗하고, 뭐, 일처리를, 일을 그렇게 깨끗하게 한다는 소리 아니에요.
네. 음. 음.
작업장에서도 일을.
음.
우리 회사는 칼퇴근이니까 또 일하고, 정말.
아. 음. 첫 월급 받을 때는 기억납니까?
예, 예, 그, 아, 여기는 일한 것만 딱딱 주고, 정말 제대로 뭐, 노동자들한테 혜택이 딱딱 있잖아요.
어땠습니까? 어. 음.
북한은 뭐 상상을 못 하잖아요. 무슨 뭐, 월급이라는 게 있는지 없는지도.
음.
여기는 일하면 자기 보수에 대한 건 정확히 딱 주잖아요.
음.
그걸 보고 진짜 많이 느끼죠.
음.
아,
첫 달 월급 받아서 뭐 했습니까?
첫 달 월급 받아가지고 좋은 거 먹고 좋은 거 보고, 그 다음 내가 온 뭐 브로커한테도 뭐 식사, 예.
네. 아, 돈 주고.
아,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사실 어떤 일이든 첫 경험, 뭐 첫사랑도 못 잊는다 하듯이 첫 경험이 정말 기억이 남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첫 달 월급 받았을 때는 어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게 사실 대부분의 탈북민들이 첫 달 월급을 받으면은 환율을 먼저 계산을 하게 되거든요.
예.
계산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렇죠. 중국에서 그거하고 북한 돈하고 또 이렇게 환율 다 따지, 사람인 까닭에 그건 무조건 따지게 되죠.
그렇죠. 네. 그렇죠. 북한에서 한 달 내내 일을 해도 공식적으로 뭐 북한 당국에서 주는 월급이라는 게 있긴 있어요.
어, 예. 예.
손에 못 쥐어서 그러지.
예.
그거랑 우리 대한민국에서 일하는 첫 달 월급이랑 비교를 하게 되면은 정말 하늘 땅 차, 하늘 땅 차이예요.
하늘과 땅 차이죠. 예, 그렇죠.
네, 비교 자체가 안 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첫 달 월급을 받고 와, 진짜 이렇게 많은 돈을 받으면 이 돈을 다 어디다 쓰지?
아,
이런 생각을 먼저 하게 되는데 살면서 보니까 다 쓸 때가 있고 모자랄 때도 있고 하더라고요.
네.
<laughs>
중국 돈으로 비해도 대단한, 대단한 돈이에요, 진짜.
그렇죠. 예. 중국 환율로 계산을 해도 대단한 거죠.
네. 대단하죠. 중국 환율만 봐도 정말, 아유.
어, 그렇죠.
그러길래 중국 분들이 여기 와서 악 쓰고 벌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악착같이 대한민국 와서 돈 벌려고 하죠.
예. 돈 벌고 집, 집 사잖아요. 대주를 가서도.
그렇죠.
우리, 우리도 와서 열심히 살면 또 되겠죠.
그렇죠.
좋죠.
네, 그렇죠. 중국 사람들이 왜 악착같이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일을 하는지 그런 세-, 그, 왠지 알 것 같거든요.
예. 예.
<laughs> 네.
예. 그런 면에서 사지.
<laughs> 이렇게 많이 버니까.
예.
예.
현실이잖아요, 돈이.
그렇지. 예. 사실 월급, 한 달 월급을 받아가지고 그냥 먹는 것만 계산을 하게 되면은 돈이 그렇게 많이 나가지를 않거든요.
먹, 먹는, 먹고 입고 하는 문제는 대한민국이 정말 뭐, 북한, 싸, 쌍, 싸고 풀린 거잖아요.
음. 음. 싸죠. 뭐 싼 것만 생각하면은. 어.
싸고 정말 내가, 아, 이래서 먹는 돈 너무나도 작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일해서 버는 돈에 비해서 먹는 거는 돈이 많이 안 들어간다 이 얘긴데.
예. 비해서는 너무나도, 예. 아, 예. 예. 먹고 입고 하는 거는 돈이 안 들어가요.
예. 물론 요것도 고급 식당에 가서 또 뭐 명품 브랜드를 입으면 이거랑 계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진짜. 아, 그건, 그, 예. 그, 아, 그건 절대 안 되죠, 그건.
네. 그냥 북한 사람들 생활 수준에 비교를 하면은 얼마 안 된다는 겁니다.
예. 예. 뭐,
네.
참.
<laughs> 북한에 살 때보다 수준이 많이 올라갔죠, 지금.
올라가는 정도가 아니죠. 아무리 무역하고 뭐 어찌고 해도 상상 못 하잖아요, 진짜.
네, 북한에서 아무리 무역했다 해도, 어, 북한에서 아무리 무역하면서 동네 주민들이 정말 부러움의 대상으로 자랐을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 예. 음. 그렇게 살아도 여기와 삶, 삶, 삶의 질하고 완전, 자, 자, 예.
다르죠.
완전 다르죠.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그냥 노동자일 뿐인데 그래도 삶의 질이 다른 거죠.
아, 완전 다르죠.
음.
달라요.
<laughs> 어, 우리 무역회사 사장님께서 대한민국 와서 그냥 어느 한 회사에 노동자로 일을 하시는 건데, 예, 정말 너무 열심히 사시나 봐요.
예.
이렇게 만족해 하시는 거 보니까. <laughs> 예.
정말로 만족합니다. 아,
그따 거 뭐 무역회사 그거 다 그것도 필요 없어.
아, 아, 아무 필요 없습니다. 그게. 살지 못하는 사람이.
그렇지.
예.
음. 그렇죠. 얼마나 조입니까, 북한에서는. 자꾸 돈을 내라고 하지, 이것저것 다 못하게 하지, 어느 정도 돈 벌어놓으면 또 뺏어가지.
예.
뭐 많죠. 네.
너무나도 뭐 북한 사회 자체가 살기가 힘들잖아요.
아,
돈 있으면 돈 뺏어가고 <laughs> 뭐 뺏어.
그렇지.
사회라는 게 얼마나 당 안전 보위 삼선 통보 체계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게 그 망에서 벗어나자면 어떻게 살겠습니까?
못 벗어나죠.
예.
음. 그럼 대한민국 오셔서 좀 전에 사 년 만에 자동차를 샀다고 했잖아요.
예. 예.
그 자동차를 타면서 타고 또 전국 각지 돌아다니면서 놀러도 다녔을 텐데 다니셨던 곳이 있어요?
예.
놀러 다니신 곳이?
가는 곳마다 북, 이 대한민국은 무슨 시설 공간들은 너무나도 잘 해놨습니다.
음. 음.
정말 그런 걸 보면서 차이가 너무나도 심하니까 보고 느끼는 면에서는 정말 뭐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습니다.
음. 음.
정말 돈만 내면 다 해결되고 누가 뭐 그런 거 터치하고 이런 게 전혀 없지 않습니까?
음.
뭐, 예, 언제, 예, 아,
내가 가고 싶으면 언제든지 가고, 음. 내가 뭐 어디 가서 놀고 싶으면은 놀고.
음, 놀고, 아, 이런 자유가 어디 있습니까?
네.
아, 아, 정말로.
그렇죠. <laughs> 그러면 북한에서 무역회사 사장을 하셨다 했, 하셨잖아요.
음.
무역회사 사장이라도 이동의 자유는 없잖아요.
뭐, 네, 이동은 뭐 자기 자유대로 못 하잖아요.
그렇죠.
북한은 모든 주민들이 나라의 법대로 뭐 통행증 떼고 뭐 떼고 가야 되는데 여기는 자유롭게 뭐 내가 번 돈 갖고 마음 자유롭게 쓰잖아요.
음. 음.
또 자유롭게 누구한테 그런, 그런 것도, 예, 전혀 간섭 안 받고 전혀 뭐, 어,
음. 간섭을 안 받고. 음. 아, 아무튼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우리 대한민국 오셔서 제일 뭐 이것만큼은 너무나도 행복하다라는 게 있다라고 하면은
어, 아, 먹고 입고 쓰고 사는 게 너무나도 여기는 정말 풍요롭고 자, 자유로운 세상이 아닙니까?
아. 음. 음, 그렇죠.
아, 이런 자유로운 세상이,
네. 한마디로 자유로운 세상에서 자유를 찾은 것만 그 이상 행복한 건 없다.
음, 예, 어. 그 이상 뭐 더 뭐 바랄 게 뭐 있습니까?
예.
이 세상 뭐, 이 세상 이제 전부로 준다 가지고 이제는 너무나, 예, 다 가졌잖아요.
그렇죠. 예. 예. 전부를 가진 것 같죠. 네.
현실로 우리가 가지고 사니까 이제는 뭐 또 차도 가지고 뭐 다 가졌는데 뭘 더 바랄 게 있습니까?
어. 음.
더 이상 뭐 바랄 건 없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네. <laughs> 그러면은 북한 땅을 떠나 나오셨을 때 혹시 북한에 가족은 있었습니까?
음. 가족은 자식들, 아들하고 딸밖에 없습니다. 예.
음. 아직도 북한 땅에 어, 그러면 이참에 어, 아들, 딸들한테 사실 이거는 저희 유미카의 영상을 제가 삭제를 하지 않은 이상 정말 영원히 남는 영상이거든요.
예, 예. 예. 음. 예. 예.
나중에 통일이 돼서라도 우리 아들, 딸들이 아버지에 대한 그 마음을 이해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먼저 또 나오셨으니까 또 오해도 할 수 있고 하니까 아들, 딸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은 영상 편지 한 번만 남겨주세요.
예. 예.
정말로 자식들한테 아버지로서 이들한테 정말 죄송한데 죽지 않고 살아야 살아만 있었으면 고맙겠다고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아,
음, 그렇죠. 자식이잖아요.
그렇지.
네. 또 자식이라는 거는
자식이 발전에 뭐 그러니까 가이드 간의 발전은 이제는 끝났잖아요.
음, 그렇죠. 아버지가 이쪽에 오셨으니까 어쩜 월남자 가족이 됐으니까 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네.
예, 그래서 건강만 하게 예. 통일되는 순간까지 그죠.
음, 건강하게만 살아있으면은 언제든지 꼭 만날 날이 올 겁니다.
에요. 예, 살아만 있으면 예, 예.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만 건강하게 잘 챙기세요.
예.
우리 아들, 딸들은 아직 젊었으니까.
예.
네. 북한에 계신 우리 자녀분들도 아버지의 마음을 꼭 이해를 하시고 통일되는 그날 꼭 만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마칠까요?
예, 예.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 또 이렇게 어렵사리 저희 유미카를 찾아오셨는데 카메라가 처음이라서 많이 네.
아, 아 정말로 살아생전에 처음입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예.
네. <laughs> 조금 어려워하신 것 같은데.
예.
<laughs> 어, 아무튼 먼 길까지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고요.
예.
오늘도 저희 유미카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필요하실 때 저 유미카 찾아주세요.
찾아주세요. <laughs>
<laughs> 아무리 십 년 동안에 군사복무하면 뭐 합니까?
음,
십 년 동안에 건설, 농사,
그럼요. 그냥, 그, 그냥 농사 진 거예요. 예, 농사 진 거예요. 겨우 건설만 하고 그냥.
훈련도 별로 하지도 못하고.
그렇죠. 일 년에 두 번 훈련. 훈련이 일 년에 두 번이야. 그 이상 없어. 웃기, 웃기잖아요. 일 년에 두 번이 한번 십 년이라 해봐요. 몇 번이냐고요. 예? <laughs> 근데 한국은, 이제 국군은 이제 일 년 육 개월 내내 매일 훈련이야.
일 년 육 개월 내내 합니다. 네. 어.
맨날 총 쏘고, 예, 전문병 훈련 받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근데 일 년에 두 번이야.
예.
십 년이 이제 두 번이면 몇 번이냐고요. 스무 번이에요.